스탈린이 그 정권을 잡으면 그렇게 잘못되는 게, 스탈린도 한때 엄청 가난한 집에서 살아갖고 레닌이니 뭐니 고생을 많이 하고, 또 직접 이걸 스탈린이 은행 턴 게 뭐 수십 군데 털고 직접 가서 털고, 그래서 그 돈을 갖다 혁명자금으로 쓰고, 우리 용감한 사람인데 됐는데 이 개새끼가 군림을 하잖아, 그때부터.
예, 예. 아, 선생님 많이 예. 아,
그게 안 되는 거거든.
예, 예.
그래서 아나키즘이라는 게 관심을 갖게 되는 게 군림하면 안 되는 거지. 물론 스탈린은 그전에는 혁명가였었고 노동자였었고 뭐 굉장히 노동은 안 했지 그 새끼. 자기 가난한 사람이었었지. 근데 그것뿐인데 집권을 하니까 집권 세력이 돼버리는 거라고. 그게 우리 인간을 지배하는 제도 중에 가장 무엇이냐, 어렵고 해결이 안 되는 거야. 우리를 지배하려면 무슨 뭐가 있어야 되는데 그거 있기 위해서 주면은 그날부터 또 다 똑같아지는 거야, 이놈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문제가 아나키즘이 생기는 거지.
예.
스탈린보다는 트로츠키를 더 인정하시는.
아, 스탈린은 나쁜 놈이라니까.
<laughs> 자, 그럼 쿠바 혁명에서 피델 카스트로와 체게바라 어디를 좋아하십니까?
체게바라.
아니, 나는 체게바라지. 근데, 아, 그건 물어보나 마나지.
뻔한 얘기지.
근데 체게바라는 아주 좀 멋진 게, 근데 난 한 가지가 그 바쁜 세상에 왜 일기는 계속 쓰냐고, 시는. 나는 시쓸 그게 조금 사기 아닌가. 나는 진짜 조금 나서 그러고 난 이 새끼가 좀 잘못된 놈 아닌가 그래.
싸우기도 바쁜데.
그러니까 그것만 빼면 그래가지고 그 사람만한 사람이 없지.
기록을 남겨야 되는 거 아닐까요?
진짜. 그건 목숨을 걸고 자기 뜻을 위해서 목숨을 건 사람이니까. 이건 어떻게 보면 두목 자격이 있는 거지. 매끼 목숨을 걸었으니까.
그렇다면 쿠바의 체게바라하고
트로츠키하고.
베트남
아, 그렇구나.
호치민.
호치민.
호치민
아, 그건 종류는 다르지만 호치민은 내가 정말 아주 존경하는 사람.
아, 저도 그렇습니다.
동감입니다.
어떤 점에서요?
전부 다 뭐 설명을 할 수가 없어.
정치적으로 전혀 변질되지 않은 분이니까.
그리고 이 개인적인 그 도덕성이나 인격으로도 권력이나 또는 뭐 때문에 내가 뭐가 되고 이런 게 전혀 없는 사람 아니야.
예, 예. 그렇죠.
정말 저 베트남 민족을 위해서 모든 걸 바친 거지 그 이상의 아무 의미가 생각을 안 하는 사람인 거야.
그래서 소박한 호아저씨로 그냥 끝까지 가다가 돌아가셨으니까 대단한 예, 예.
아주 정말 눈물겨운 사람이지.
백기완 선생님은 선생님보다 더 혁명적인 운동성이 있는 분 같고 선생님이 오히려 더 예인에 가까운 태도로 사시는 것 같거든요.
그렇지. 아니, 이거 쓸데없는. 아, 이 사람이 술 먹더니 취했나고 했어.
예인이라 본인이.
아까 내가 고백을 하잖아. 백기완이는 나보다 그릇도 크고 행위도 더 진짜로 하고 나는 존경은 해. 근데 백기완이처럼은 못돼. 죽어. 그래서 백기완이 뒤에서 쫓아는 가도 백기완이처럼 그거 못 되는 사람이야. 우리 아버지, 엄마 산소가 없어. 다 뿌려버렸어. 그리고 그러기 살았을 때 우리처럼 소주 한 잔 먹고 즐겁게 하는 게 이게 인생이지.
아, 그렇죠.
죽은 전에 뭐 이러고 나 제사도 안 지내고 아주 나 그 싫어해.
아유, 옳으신 말씀입니다. 예, 예, 옳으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사기꾼이야. 그리고 그 대부분 지식분자가 또 그걸 우겨 그런 거. 나하고 우리 엎었네. 우리 딸 넷. 이게 다 시신이고 뭐고 다 기증했어.
음,
그래서 다 시신까지 다.
장기기증. 예. 예.
근데 우리 이번에 죽은 그 동생도 내가 그 얘기를 했더니 죽은 전에 보니까 카톨릭 대학 저기 거기다 기증을 했더구먼.
여동생. 네.
그래서 글로 보내고.